자, 도깨비 친구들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또 Pixelmon 뉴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마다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 Pixelmon 뉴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셨나요? 이번에는 엄청난 업데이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후에 알림 체크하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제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음 Pixelmon 뉴스도 궁금하시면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본론으로 빨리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요번에는 업데이트가 엄청 많이 진행이 됐어요. 여러가지 텍스처가 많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만한 포켓몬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으로 시청하시죠. 자, 첫 번째 포켓몬입니다. 첫 번째 포켓몬은 캘리몬이라는 포켓몬인데요. 살짝 카멜레온 느낌 나는데, 오, 이렇게. 자, 지금 이제 캘리몬이라는 포켓몬입니다. 제가 얘를 포켓몬 불가사의의 던전에서 본 포켓몬인데, 오, 이렇게 픽셀몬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은 루릴이라는 포켓몬입니다. 노멀 타입의 포켓몬이고요. 살짝 그 통통 튀는 모습이 뭔가 좀 귀엽지 않나요? かわいい. 물타입처럼 생겼는데 노멀 타입이라고 해요. 신기하네. 자, 그 다음은 오똑군이라는 포켓몬입니다. 땅 타입이고 그리고 에스퍼 타입이네요. 살짝 그 오뚜기 닮아가지고 오똑군인가? <laughs> 네, 그럴 수도 있겠네. 오, 뭐 팽이처럼 막 돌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점토돌이라는 포켓몬이에요. 오똑군의 진화형인 것 같은데 똑같이 땅 타입에 그리고 에스퍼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점토돌이라는 포켓몬이 오똑군에서 진화했다고는 믿기지가 않는 포켓몬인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자, 그 다음은 선인왕이라는 포켓몬입니다. 이게 살짝 뭔가 선인장 닮았는데 이 포켓몬 다들 아시겠죠? 저도 이 포켓몬은 좀 잘 압니다. 얘 진화형이 밤선인, 네, 이 포켓몬인데요. 밤선인이라는 포켓몬인데 얘가 좀 살짝 그 괴담도 좀 많아요. 얘가 좀 살짝 소름 끼치는 괴담들이 좀 많은데, 근데 픽셀몬에서 구현은 좀 귀엽게 나왔네요. 우와! 그 다음은 랑딸랑이라는 포켓몬입니다. 아, 살짝 방울처럼 생겼는데 입 벌리는 모습 봐요. 우와, 완전 신기해. 근데 여기에다가 shader만 살짝 적용하면은 막 더 맨들맨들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 다음은 치렁이라는 포켓몬입니다. 랑딸랑이랑 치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그 뭐지? DP, 포켓몬 DP에서 옛날 플레이를 했었을 때 막 이렇게 봤었던 포켓몬인데, 야, 픽셀몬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은 썬더라이라는 포켓몬이에요. 살짝 개과의 포켓몬인데 얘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얘를 의외로. 썬더라이라는 포켓몬인데 이게 막 전기 타입의 전기개라고 보시면 돼요. 이 포켓몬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포켓몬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은 썬더볼트라는 포켓몬이에요. 썬더라이의 진화형인데요. 이젠 좀 더 늠름해졌고 뭔가 진짜 개다워졌는데 많이? 진짜 개꽝가? <laughs> 많이 개다워졌어. 아까는 강아지였다면 이제는 개가 됐네요. <laughs> 자, 그 다음은 꼴깍몬이라는 포켓몬입니다. 이 독타입의 포켓몬인데요. 생긴 거는 완전 독같이 안 생겼는데 꼴깍몬이라는 포켓몬입니다. 꼴깍! <laughs> 자, 그 다음에 꼴깍몬의 진화형인 꼴깍몬입니다. 번역이 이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뭔가 잘 어울리는 듯 하면서도 뭔가 좀 이름 작명 센스가 영. 자, 그 다음엔 볼비트라는 포켓몬이에요. 네, 이거는 벌레 타입의 포켓몬인데 살짝 그 벌같이 생겨가지고는 엄청 창으로 절 찌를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자, 그 다음은 마크탕이라는 포켓몬이에요. 얘가 생긴 거는 완전 호빵맨처럼 생겼는데 <laughs> 유부초밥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마크탕, 왜 이름이 마크탕인 거지? 마인크래프트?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은 하리몽이라는 포켓몬인데요. 마크탕의 진화형 포켓몬입니다. 하리몽이라는 포켓몬, 살짝 그 유도 선수같이 느낌이 나는데, 오, 뭐 손이 3개야. 손가락이 3개야. <laughs> 유도가 기본적인 거, 아, 스모. 유도가 아니라 스모 느낌 나네요. 그 일본의 스모 있잖아요. 스모. 네, 그거 느낌 나는데. 자, 그 다음은 눈꼬마라는 포켓몬입니다. 오, 와들와들 떨고 있는데 실제 인 그래픽도 저런 느낌일라나? 그러면 불쌍해서라도 포켓몬 잡아주겠는데? <laughs> 잡아가지고 이제 좀 따뜻한 곳에 놔주고 싶네요. 자, 그 다음은 얼음귀신이라는 포켓몬입니다. 얘가 살짝 얼음귀신이 뭔가 좀 완전 무섭게 생겼는데 뭔가 해골바가지가 둥둥 떠있는 느낌이네요. 자, 그 다음은 눈여아라는 포켓몬이에요. 아이스 타입의 고스트 타입. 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 뭔가 생긴 거 완전 이쁘게 생겼는데 얘 남자겠죠? 남자도 생기겠죠? 남자도 있으면은 뭔가 남자다운 포켓몬은 아니네요. <laughs> 자, 그 다음은 피그점프라는 포켓몬이에요. 살짝 통통 튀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긴 한데 위에 막 뭐 보주인가요? 저거? 막 탱탱볼 가지고 있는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은 피그킹이라는 포켓몬이에요. 피그점프가 조금 귀여웠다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라지? 귀여운 모습이 살짝 많이 사라졌네요. 피그점프 귀여웠는데 <laughs> 피그킹에선 좀 이상해. 자, 그 다음은 테일로라는 포켓몬입니다. 얘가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저는 얘를 막 이렇게 XY 버전에서 봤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디서 보셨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이 테일로를 어디서 봤는지 여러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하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스왈로라는 포켓몬입니다. 테일로의 진화형이고요. 테일로가 살짝 장난기가 많아 보였다면 이제는 좀 늠름한 모습의 스왈로라는 포켓몬입니다. 뭔가 어른스러워졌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그렇구만. 오, 나는 모습 보세요. 완전 늠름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스왈로라는 포켓몬입니다. 자, 그 다음은 코터스라는 포켓몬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살짝 할아버지 느낌 많이 나는데 얘 화나면 완전 무섭다 하더라고요. 눈이 지금 안 뜨고 있죠? 화나면 눈을 빡 뜬다고 하는데 사실일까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자, 화산형 포켓몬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이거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요. 지라치 드디어 픽셀몬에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환상의 포켓몬 지라치가 여기서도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해요. 이 전설이라는 분들도 좀 많은데 이건 환상의 포켓몬입니다. 우와, 얘 좀 찾으면은 좀 많이 신기하겠네요. 너무 조용해. 너무 추워. 그래서 외로워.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테오키스 노멀 폼이 나왔는데요. 현재 보시다시피 이렇게 테오키스가 완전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올 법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완전 멋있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테오키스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의 폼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노멀 폼과 그리고 어택 폼, 그리고 디펜스 폼, 그리고 스피드 폼이 이렇게 총 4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어택 폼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살짝 팔이 오징어 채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렇게 우주에서 온 포켓몬이라고 해요. 이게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해도 애매하고 좀 환상이라고 해도 애매한, 네, 준전설이라고 해도 애매한 그런 포켓몬이라고 하더군요. 이제 오, 테오키스 현재 디펜스 폼입니다. 오, 에스퍼 타입이네요. 동일하게 다 에스퍼 타입인데 이제 아마 능력치가 더 특화가 돼 있을 거예요. 스피드면은 회피 쪽에 능름하게 돼 있을 거고, 디펜스면은 방어, 어택이면은 공격 쪽에 특화가 되어 있겠죠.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테오키스 스피드 폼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Pixelmon 뉴스 마지막으로 테오키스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와, 드디어 초전설이라고 불리는 테오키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어떻게 좀 감동이네요. 뭔가 제가 테오키스를 완전 좋아해가지고 아, 테오키스 안 나오나 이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드디어 픽셀몬에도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기대를 하면서 다음 업데이트 소식을 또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준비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금 말도 버벅이고 그랬던 것 같은데, 다음 Pixelmon 뉴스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더 재밌고 그리고 흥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말 버벅이지 않도록 노력하는 초깨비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제 Pixelmon 뉴스나 아니면 다양한 영상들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 더 흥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하고 알림 체크하시면은 저희 영상 더 쉽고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주차마다 진행하는 Pixelmon 뉴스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소식에 살짝 떡밥을 뿌려보자면 여러가지 플레이트를 주면은 모습이 바뀐다는 그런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기대되시죠? 아래 댓글로 이 포켓몬은 무엇일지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